그 밥 남기면 아까워요, 안 아까워요? 아깝죠? 그러니까 우리 근데 처녀 때는 안 그랬어요. 아가씨 때는 왜 이렇게 다이어트 한다고 막 밥 먹다가 정말 얄밉게 남기는 거 꼭 한 숟갈 남기는 것들 있잖아요. 그거 먹지. 근데 다이어트 한다고 마지막 한 숟갈을 탁 남기면은 너무너무 아까운 거예요. 근데 결혼하고 나서는 어땠어요? 물 마른 것까지 다 마셔버리잖아, 우리가. 2차는 뭐냐? 바로 이거예요. 친정집을 습격해서 물품을 점검하기 시작하는 거죠. 옛날에 친정집에 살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게 보이던 것이 결혼해서 그 집에 가잖아요. 모든 물건이 새롭기 시작하죠. 그래서 친정집에서 습격해오는 베스트 물건이 있답니다. 세 가지. 그 첫 번째가 뭔지 아세요? 참기름. 엄마가 시골 가서 참기름 3병 짜놓잖아요. 그럼 헉! 엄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짰어? 어? 엄마 나 이거 하나 가져가도 돼? 그러고 나서 엄마가 가져가라 속에 안에도 왜 이렇게 가방 안에 어느샌가 모르게 참기름이 지가 들어와 있잖아. 막 자기가 들어와 있어. 그럼 막 들고 오고. 두 번째로 또 습격해오는 물건이 뭔지 아십니까? 동생 옷. 그 시집 안 간 동생들은 유행에 맞게 철철이 옷을 사잖아요. 우리는 못 사잖아요. 그럼 들어가서 뭐라 그래요? 헉, 이쁘다 얘. 너 이거 안 입나 보다? 알아. 언니 가져가서 입으려면 입어. 근데 언니 그거 좀 작을 텐데. 그럼 뭐라 그래요? 에이 걱정 마. 살 빼서 입으면 돼. <laughs> 그러고 나서 일단은 다 챙겨. 평생 못 입어도 일단은 챙겨오잖아요. 차관문은요. 이게 조금 말하기 그렇긴 한데 아침에 그래도 할 얘기는 해야죠. 뭐 문 열고 볼일 본다. 거기에는 굉장히 처절한 아픔의 이유가 있어요. 여러분 아이 둘 이상 낳아서 다들 키우고 계시잖아요. 애들 2살 때, 3살 때, 4살 때 요때 만약에 문을 닫고 볼일을 보잖아요. 그럼 아시죠? 5초 사이에 일나요. 그죠? 뭐 어디 넘어지고 어디에 찢고 그다음에 뭐 칼 같은 거, 가위 같은 거 뭐 손에 잡고 이런 게 단 5초, 10초 사이에 사고가 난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이 문 열고 하는 거예요. 문만 열어놓는지 알아요? 문 열고 막 노래도 해요. 우리는. 엄마 쳐다봐 이러면서 놀고 막 볼일 보면서 박수도 치잖아. 어? 자, 네 번째 관문입니다. 네 번째 관문은 가족 칫솔은 나의 것이에요. 아무거나 막 집어서 써. 아줌마가 되면 이제 칫솔이 다 그렇게 구분이 안 가요. 남편 것도 내 거, 애들 것도 내 거. 그냥 눈도 침침하고 그냥 아무거나 닥치는 대로 칫솔을 쓰는 거예요. 자, 다섯 번째로 넘어가죠. 다섯 번째는 뭐냐면 입장료 때문에
야, 저 공감합니다. 저 공감해요.
중학생 아이를 뭐라고 우겨요? 초등학생 아이를 우겨봤죠? 다 우겨봤어요. 손범수 씨도.
그럼요. 초등학생 아이를 또 이제 학교 안 들어갔다 그러고.
그렇죠.
예.
그럼 애들은 옆에서 꼭 제대로 말하잖아요.
제대로 얘기해요.
1학년이에요? 막 이러잖아요.
그러면서 이렇게 예.
예, 예, 예. <laughs> 예, 예, 예.
매표소 언니가 안 봐야 할 텐데 이렇게 가리고. 예.
<laughs> 정말.
아, 공감합니다.